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로 국내에도 잘 알려진 대만 배우 주걸륜이 새 영화 그린 호넷의 홍보를 위해 지난 십팔 일 내한했습니다. 주걸륜이 열연한 영화 그린 호넷은 지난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에서 방송됐던 이소룡 주연의 티비 시리즈를 영화화한 작품인데요.
Some weapons.
티비 시리즈에서 이소룡이 맡았던 역할을 연기한 주걸륜은 기자회견을 통해 작품을 마친 소감을 밝혔습니다.
带着非常尊敬他的那个心态去演演他的角色。那里面有几个镜头是向他致敬的镜头啊，像有一个是寸拳，就是 <clears throat> 这是他的他的招牌动作。那在里面其实我有有一本日记，我画了很多车子，也有画李小龙，也有画他，所以在里面很多镜头是跟他致敬的，但是不是要 copy，不是要不是要 copy 他，对，就是不一样，就是因为他是神的地位的哦，传奇人物，我们我们再怎么演都不会像他这样，所以我朝自己的方式，所以我加了一点音乐在里面。
취재진들과의 만남을 마친 주걸륜은 자리를 옮겨 팬들과의 특별한 시간을 가졌는데요. 평범한 레드카펫이 아닌 그린 호넷 팀만의 그린카펫 행사를 열었습니다. 국내 스타 못지않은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주걸륜답게 행사장에는 수백여 명의 팬들이 몰렸는데요. 주걸륜은 팬들 한 명 한 명에게 정성스러운 인사와 사인을 건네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呃，其实对对于 <laughs> 对韩国的这个影迷朋友，其实我觉得他们都非常的热情，也谢谢他们之前支持我的那个不能说的秘密。那希望这一次呢，也可以继续支持我的青蜂侠，对。
쓰리디로 다시 태어난 영화 그린 호넷은 현란한 비주얼과 압도적인 스케일로 관객을 맞이할 준비를 마쳤는데요. 오는 이십칠 일 스크린을 통해 공개됩니다.